믿음 성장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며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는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사백구십오 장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사백구십오 장입니다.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으르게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줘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두루 다니시며 일꾼 부르나 따르는 자 적도다. 보라 주의 사랑하는 익은 곡식을 어서 거두러 가자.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주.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거둘까? 내가 어찌 게으르게 앉아 있을까? 어서 가자 밭으로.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주가 나를 부르시니 언제 어디나 기뻐 가서 일하리. 주가 명령 내리실 때 능력 받아서 기뻐 거두리로다. 보내주소서, 보내주소서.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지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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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단 숯불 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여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은혜 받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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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갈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라바 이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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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바 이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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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바 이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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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르르르르르르 오라바 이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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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르르르르르르르. 하나님 이 시간에 성령과 하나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은혜를 우리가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거룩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라바 이살레 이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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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오라바 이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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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바 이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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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바 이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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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바 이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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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바 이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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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바 이슬레 이슬레. 주님 역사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하시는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이 있는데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신약성경 백이십팔 페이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착하, 잘했다. 착하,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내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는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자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고자 합니다. 에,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아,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막 어? 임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주님이 비유를 들어서 어떤 귀인이 왕위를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에 갔다. 멀리 갔다 이거죠. 멀리. 금방 안 와 이제. 예. 하나님 나라가 금방 안 와. 어, 금방 오는 줄 알았더니 주님이 먼 나라로 가가지고 예, 언제 올지 몰라. 예, 언제 올지 모르는 예, 그때에 예, 이 왕이, 왕위를 가지, 받아가지고 오려고 어, 이 가기 전에 종 열을 불러서 은하 열 므나를 나눠줬다. 한 므나씩. 한 므나씩 똑같이 나눠줬는데 이제 그 왕이 가서는 잘 안 와요. 예, 금방 오질 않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않는다. 아주 그 왕이, 어, 왕이 돼서 이제 와가지고 자기들을 다스리는 걸 싫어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와서 이제 은화를 준 종들에게 물어봅니다. 너희들 내가 안 올 줄 알았지? 예. 깜짝 놀랐겠죠. 어, 왕이 와, 어? 왕위를 받아가지고 왔으니까. 그래서 놀고 먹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이 열 명의 종들 중에 한 명이 와서 어, 말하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당신이 한 므나를 줬는데 이걸 열심히 벌어서 열 배로 불렸다. 열 배로. 예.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면요, 예, 거기에서 이 비유가 적용이 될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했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면 거기에 상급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아주 예수를 간신히 믿고 구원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고 또 열심히 사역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열심히 사역한 사람들은 거기서 열 고을을 다스리는 왕의 권세를 갖고 어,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 세상에 살면서 정말 차도 좋지, 먹는 것도 맛있게 먹지, 돈도 벌지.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의 가치관이 어디에 있냐? 이 세상에 있다 이거죠. 이 세상의 물질에 있고, 이 세상의 직장에 있고, 직위에 있고, 권세에 있다 이거죠. 근데 이 세상의 것은 하나님의 복을 주시긴 하겠지만 이 세상의 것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죽으면 하나도 갖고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의 물질에 목숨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에 아무런 관심이 없어요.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됐던 장관이 됐던 판사가 됐던 뭐 의사가 됐던 사업을 잘했던 하나님 그거 관심 없어요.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야, 너 사업 엄청 잘했다 그렇게 써놓지 않는다고. 너 뭐 했냐? 주님, 제가 열 명 구원했습니다. 주님, 제가 백 명 구원했습니다.
주님, 제가 만 명을 구원했습니다. 주님, 제가 전 세계를 영향을 미치는 놀라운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주님은 생명책에 그걸 기록해놓는다고. 얼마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어떤 사역을 감당했는지를 우리에게 판단하시겠다는 거예요. 이 비유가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왕위를 받으러 갔다라는 것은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왕권을 가지고 누리다가 반드시 오셔서 우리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판단하실 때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상을 제가 보면은 이제 사자가 그 뭐야 이 누군가 소를 잡아먹잖아요. 그런데 소들이 많습니다. 근데 사자들이 사자가 딱 달라들어서 그걸 잡아 먹어요. 막 뜯어 먹고 할 때 그 소들이 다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소도 죽고 결국 자기들도 나중에 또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소들은 다르더라고요. 처음에 열, 열 마리가 쫓아와서 막 밀어붙여요. 안 되니까 도망갔다가 막 삼사십 마리가 달, 달려와서 들, 달려들으니까 사자가 도망가더라고요. 사자가. 제가 왜 이 말씀을 하시냐 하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이 성령의 역사도요, 혼자 하면 힘 빠져서 안 됩니다. 그런데 예배와 기도, 기도도 이게 여러 사람이 뭉쳐서 함께 합력하여 나아갈 때 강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상을 주신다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가 정말 합심하여 협력하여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감당하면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열 골을 다스리는 권세를, 또 백 골을 다스리는 권세를 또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 사느냐. 하나님 우리를 평가하거든요. 너 돈을 위해 살았어? 너 직장을 위해 살았어? 너의 부귀영화를 살았어? 하나님이 안 좋아하신다고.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하면 나머지도 다 도와주실 텐데 세상을 위해 사는 사람은요, 이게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벌어도 공허해요. 우울해요. 슬퍼요. 그러나 돈이 없어도요, 예수를 위해 산 사람은 행복할 수 있어요. 항상 기쁨 있고 자신감이 있어요.
주님 말씀하시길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합니다. 자기 십자가는 뭐냐? 목숨 내놓고 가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라고 가는 거예요. 예수를 위해서 내가 사생결단하고 달려가야 돼요. 그럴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나를 죽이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주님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예, 그러나 우리가 이 한 므나를 받은 이 종이 예, 주인이 무서워서 혹시나 이거 하다가 다 잃어버리면 어떡할까? 그래서 잘 보관했다가 한 므나를 그대로 내놓으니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악한 종아, 응? 차라리 내 돈을 은행에 맡기면 이자라도 나왔을 텐데 왜 그거 싸들고 있었냐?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거란 말이에요. 너 몇 명 구원했어? 글쎄요. 한 명도 못 구원하고 왔네요. 그러면 주님이 뭐라고 하셔요? 이 악한 종아, 너 뭐 했냐? 그 수많은 기간 동안 교회 다니면서 뭐 했냐? 한 명도 구원을 못 했냐? 그럼 전도라도 하지. 전단지라도 좀 뿌려야 되지는 되는 거 아니었냐? 주님 분명히 말씀하신다. 제가 가만히 생각해봤어요. 예수님, 예수님 오셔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 대제사장이 뭐라고 했어요? 이단이라고 했어요. 이단. 예수님 이단이었다고. 바울도 이단이었어요. 베드로도 이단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했어요? 복음을 전했다고. 이게 참된 복음인 거예요. 아무리 사람들이 비방하고 또 욕을 먹을 것 같아도 복음은 증거돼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 일을 감당해야 돼요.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주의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아멘? 예. 저는 오늘 주보를 저기 너무 이만큼 있어가지고 이만큼을 가지고 갖다가 다 우편함에 넣어놨어요. 어쨌든 보든 안 보든 행동으로 옮겨야 되지 않겠냐. 예. 우리가 전단지도 많잖아요. 예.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전도를 해야 됩니다. 물론 일 대일 전도가 좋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안 될 때는 어떻게 쓰든지 복음을 전해야 돼요.
예. 노력을 해야죠. 노력도 안 해보고 안 된다고 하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이 예, 우리가 하나님에게 은혜를 주셨을 때는 우리도 그 은혜에 감격하며 그 은혜를 갚아야 됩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 채찍에 맞으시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셨는데 나는 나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냐 이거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 내 죄를 담당하기 위해 죽으셨으니 나도 주를 위해 내 십자가 짊어지고 나아가겠습니다. 주를 위해 희생하며 헌신하겠습니다. 정말 나 자신을, 예, 자기 목숨을 버리고 주를 위해 달려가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확인하시고 또 우리의, 우리가 무엇을 했나 보십니다. 예. 저는 꿈이 있어요. 무슨 꿈이? 대한민국 종교정신 바뀌는 거, 대한민국 기독교 바뀌는 거. 그래서 저 북한도 중국도 어? 아시아도 저 아프리카에도 아메리카에도 우리 푸른하늘교회 노력한 것이 영향력이 다 전파되는 게 꿈이에요. 그게 가능하겠냐? 저는 가능할 거라고 봐요. 저는 꿈을 꿔요. 매일매일 새벽마다 꿈을 꾸고 새벽마다 어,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하면 이것이 이루어질 것인가. 저는 이루어질 거라고 봐요. 나중에 이루어지면 여러분 오백 원. <laughs> 어쨌든 예, 정말 우리가 꿈을 꿨으면 끝까지 응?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달려가야 된다. 아니 하다가 안 되면 아, 저게 안 됐으니까 돈키호테? 라고 하겠어요? 하나님이 야, 너 돈키호테 너 꿈만 꿨지? 안 됐지? 그러겠어요? 야, 그래. 너는 그래. 나를 위해 그렇게 충성했어. 너 평생 주를 위해 달려간 거룩한 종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인정하면 얼마나 감사하겠냐. 예, 안 돼도 꿈을 꿔야 된다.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 내가 세계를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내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 되겠습니다. 내가 다 모든 영혼 구원시키겠습니다. 그 꿈을 가지고 달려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착하고 충성된 종아, 열 고을을 다스리는 왕위를 가져라. 주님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온갖 고난을 다 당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같이 더럽고 추한 자들을 위해 예수의 피를 흘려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후에 또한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자로서 이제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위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준 사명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주변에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복음을 증거하며 많은 영혼 구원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삼창이 됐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